반갑습니다. 십이월 십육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오늘 좀 오래 했죠. 오래 하는 날은 그 제가 좀 당하는 날이라는 걸 아시겠죠? <laughs> 아, 오늘은 한 원금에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손실해서 끝내야겠습니다. 계속 뭔가 복구를 하려고 하는데 종목이, 아, 오늘 종목이 너무 그게 없네요. 이게 괜히 끌고 가다가 더 물릴 것 같아서, 어, 오늘 했던 부분들 좀 정리하고, 어, 손실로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아침에, 어, 시작할 때 미더콘, 음, 얘가 전일, 어, 나오고 그게 장막판에 한 오십 퍼센트 올리고 제가 좀, 음, 일곱 시 이때, 어, 아, 바로 슈팅이 나올 거라고 좀 생각을 해버려 가지고, 아, 돌파를 좀 미리 들어가 가지고 당했네요. 예, 욕심을 부리면 이렇습니다. 예, 전형적으로 그냥 먹고 나와야 될 그런 차트인데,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곱 시 시작할 때 여기서, 어, 돌파로 예상을 하고 좀 강할 거다 생각하고 이제 들어갔는데 밀리더라고요. 예, 보통 같으면, 아, 이게 여기서부터 했죠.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들어간 게 아니고 한 이점에서부터 해가지고 계속 들어갔는데 제가 오늘 비중 배팅을 좀 잘못했습니다. 너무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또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그렇게 좀 돼버리니까 이게 제가 원금을 거의 다 들어가 버렸었거든요. 오늘 너무, 어, 좀 강하다라고 미리 생각을 해버려 가지고, 음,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, 아, 그래서 뭐 어쨌든 이렇게 올라올 때, 어, 똔똔을 줬는데, 아, 제가 그걸 못 뺐습니다. 못 빼고 또 떨어질 때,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원금보다는 원금의 한 반 정도 들어갔고, 여기서 이제 원금의 한 삼분의 한 이 정도 들어가고 좀 원금 남, 남겨놨는데 너무 힘이 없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결국은, 어, 장 시작하고 좀 끌고 가보려고 했는데 어디서인가 손절을 했습니다. 여기 어쨌든 좀 올라왔을 때 여기서 손절했나? 어, 여기 손절한 것 같네요. 여기 손절하고 한 원금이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? 어, 그 정도 해가지고 손절을 해가지고 뭐 다른 걸로 메꿔야겠다 해가지고 좀 끊어버렸습니다. 근데 또, 또 들어갔는데 근데 오늘 장전이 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. 오늘 손실분 나오신 분들이 좀 크게 손실분, 어, 본 분들이 좀 많을 겁니다. 저도 웬만해서 뭐 손실 안 하는데 오늘 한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는 안 갔지만 손실을 어, 조심해가 하는데도 손실을 날 정도면 좀 많이 빠-, 장이 좀 빠졌었거든요. 이 같은 경우도, 어, 아까 그거 보고 여기서 좀 메꿨거든요. 제가 이게 들어올 때 여기서 이제, 어, 좀 먹고 해가지고 삼, 사 퍼센트인가 먹고, 어, 한 마이너스 원금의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좀 해가지고 이제 넘어가려고 했는데, 아, 이 장, 장중에 이거에, 어, 한번 밀렸는데, 아홉 시 반, 아홉 시 반, 아홉 시 반, 어디였지? 한번 밀렸는데, 여덟 시에 들어갔나? 음, 뭐, 이쯤에 한 기억이 나니까, 이게 일, 이, 삼. 이것도, 어, 제가 여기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밀려버려 가지고, 어, 여기서 들어갔나? 대충 한 뭐 선이 그어져 있는 거 보면 여기서 들어간 것 같은데, 여기서 들어가고, 어, 바닥에서 한번 더 들어갈 거라고, 어, 이쯤까지 들어갔는데, 이게 제가 이것도 한 원금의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손, 어, 다시 또 들어가 버린 것 같습니다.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, 어, 손실 보고 뺐는데, 제가 아홉 시 반 장 시작하기 전에 플러스 마이너스 십 분에는 웬만하면은 종목을 다 뺍니다. 왜냐하면, 어, 아홉 시 삼십 분에 방향이 어느 쪽으로 튈지를 모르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손실이 있더라도 무조건 한 십 분 전으로는 거기 종목을 좀 뺍니다. 어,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장전에 놨던 종목들 중에는 보면, 어, 제가 장전에서 또 봤던 종목들이거든요. 그러면 이 마이너스까지 가는 케이스도 나옵니다. 그래서 장전 종목은, 어, 장전까지 보고, 어, 그래서 이제 장중에는 제가 제 검색식으로 해가지고 보는데 두 개를 따로 봐야 됩니다. 장전하고 장중은, 어, 세력 관리가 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장전에 했던 애들은, 어, 빼는 애들도 많습니다. 네, 장중에 새로 나오는 종목 위주로 해서 강한 종목으로 해서 장중은 새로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해가지고 또 다시 원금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 됐다가, 음, 온 씨오씨브이 타이, 음, 이 종목이 칼같이 왔었죠. 어, 중간에, 중간에 이걸 먹었어. 이걸 먹은 것 같은데, 여기도 좀 먹고, 그 다음에 또 빠졌을 때 아홉 시 반 시작할 때, 어, 이길 오르는 척 하다 뺄 때 여기도 조금 먹고, 어, 또 여기에서 또 조금 먹고 해가지고, 어, 다시 또, 또 원금도 채우고 뭐 그렇게 했는데, 결국은, 어, 지금 오늘 뭐 마이너스 원금 일 퍼센트 정도로 해가지고, 어, 음, 결국은 다 못 채웠습니다. 이게 종목이 없습니다. 종목이. 어, 이것도, 이것도 어디서 하긴 했는데, 어, 여기 저 같은 경우 여기서 들어갔는데 많이 밀리더라고요. 한 번 들어가고 한 번 더 들어가고 해가지고 이거는 짧게 끊었는데 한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먹었는데 바로 슈팅이 올라가 버리더라고요. 이게 뒤에는 못하고, 어, 바이오 카리다도 어디서 먹었는데, 어, 이거는 이제 좀 제가 이게 장중에 검색식이 나와가지고 좀 강한 종목이라서, 어, 돌파 위주의 구 퍼센트대 눌리면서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들어가, 들어갔습니다. 여기도 한 이 퍼센트가 먹었는데 또 슈팅이 나와버리고, 여기도 지금 금방 또 하려고 했는데 이 빠질 때 들어갔는데 또 많이 못 먹고, 좀 그 손실난 날은 제가 또 짧게, 어, 먹는다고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습관적으로 많이 못 먹더라고요, 이게. 그러니까 결국은 손실을 못 채우는 그런, 어, 현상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크게 손절한 건 아니지만, 어, 한 번씩 마이너스 나올 때는 좀 짜증이 나죠. 이게 마이너스 나오면 안 되는데 오늘 종목이 너무 없어가지고 뒤에 떴는데 이게 바이오, 어, 카르디아 하고 솔리드 종목이 두 개가 계속 보이는데 계속 이 돌파, 어, 존에서 이게 계속 왔다 갔다만 좀 하거든요. 이게 들어가기 좀 쉽지 않거든요. 이게 돌파 존 이런 데가 이것도, 어, 돌파 존에서 계속 갔다 그러는데 올라갈 듯 하면서 안 올라가고 이게 계속 이렇게 하면은 사실 들어가기 힘듭니다. 이게 저 같은 경우도 뭐 들어갔지만 일, 이 퍼센트 끊고 나오거든요. 이게 뭐 오 퍼센트 팔 퍼센트 먹지도 못하고 이게 시원하게 좀 낙주로 떨어져야 좀, 어, 먹을 수가 있는데, 어, 그런 현상이 안 나오다 보니까 제가 좀 이게 지금 장중을 더 안 하고 지금 손 떼려고 하는 거거든요. 오늘은 좀 어쨌든 좀 쉽지는 않은 장이었습니다. 장전에 관리 종목만 해도 저희 다 관리, 음, 어, 블로드 다 관리해가지고 보려고 했는데 너무 빼더라고요. 이게 오늘 전체적으로 너무 빼가지고, 음, 전체적으로 뺐거든요. 이게 오늘 좀 쉽진 않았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뭐 여기까지 어, 하고 어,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뭐 주는 것도 안 주는 것도 아니고 이게 참 계속 까딱까딱 그래가지고 두 개가 음. 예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